오늘 저희가 보여드릴 곳은 경기도 평택시 팽성읍 근내리에 위치한 다가구 건물 보여드리러 나왔습니다. 그럼 위치 먼저 보고 오시겠습니다. 지도를 보시면 추팔 산업단지가 5분 거리에 위치해 있습니다. 저희가 항공사진을 찍은 게 있어서 함께 보고 가시겠습니다. 추팔 산업단지는 현재 약 39개의 기업이 있으며 약 4,800여 명이 종사 중인 곳입니다. 계속해서 다음 곳도 보시겠습니다. 추팔 산업단지뿐만이 아니라 아산 테크노밸리도 10분 거리에 위치해 있으며 고덕 삼성도 15분 거리에 위치해 있습니다. 현재 세입자들도 고덕 삼성에서 오신 분들이 상당히 많이 있습니다. 그리고 평택역도 10분이면 갈 수 있는 거리에 있기 때문에 상당히 좋은 위치에 있습니다. 그리고 미군 부대가 5분이면 갈 수 있는 거리에 위치해 있습니다. 그럼 내부 같이 살펴보도록 하시죠.